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이번에 다룰 이슈는요, 지난 8월 1일이었죠. 대만 타이난에서 열렸던 세계 야구 소프트볼 연맹의 12세 이하 월드컵 대회였습니다. 예선 라운드 도미니카 공화국과 대한민국과의 경기였었는데요. 한국 대표팀을 이끄는 감독 A씨가 공수 교대 때 대표팀 선수를 모아둔 채 상대방 팀 선수들의 피부색을 언급하면서 윽박지르는 장면이 중계 화면을 통해 목소리가 고스란히 전송이 됐었죠. 그래서 이 영상이 소개된 이후에 여러 가지 비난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야구의 시대에서는 주로 이제 프로팀 경기를 다루기 때문에 왜 이런 주제를 다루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저는 우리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음.
사실 A 감독은 한 초등학교 야구부 감독이기도 하거든요. 한참 커가는 유소년 야구 선수들에게 비교육적인 발언과 행동을 했다는 점에서 비난을 피해갈 수 없을 것 같아요. 정프로도 혹시 그 영상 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정프로도 아들이 야구를 했었잖아요.
네.
예, 중학교까지.
네네. 그쵸.
네네.
네.
그래서 야구 선수를 둔 부모의 입장으로서도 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저 때는 뭐 더 심했었고, 뭐 저희 뭐 아들이 야구할 때도 이렇게 한 번씩 가보면 초등학생인데 이 정도까지 이렇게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막말과 여러 가지 행동들을 딱 봤을 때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네.
또 야구 선수 출신이지만 또 학부모 입장이기도 하니까 또 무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내 아들의 감독이 뭐라고 하면 그거 나서서 뭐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내 아들한테 어떤 불이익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아니, 정프로도 어렸을 때는 맞으면서 야구 많이 했죠?
피해가, 네, 네, 네.
어쩔 수 없이.
<laughs> 그때 당시에는 뭐 거의 뭐 얼차려가 좀 많았던 시절이었고, 좀 못하면 또 많이 얼차려도 받았고 했었는데, 제가 12살부터 야구를 했었는데 그 어린 나이에 이런 얼차려를 받으면서 했다는 자체가 좀 많이 슬프고 많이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했던 기억들이 많이 새록새록 나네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A 감독이 이제 한 매체와 인터뷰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어떻게 얘기했냐면은 자신이 그렇게 얘기한 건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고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게 하려고 했다. 말이 아닌 거죠. 국제대회에서 이렇게 했다는 게 참 어떻게 보면 이제 망신인데 A 감독의 인종차별적 발언과 강성 태도가 현지 대만에서도 기사화가 돼가지고 국제적인 망신사를 좀 뻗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실제 초등학교에 다니는 아들을 야구를 시키고 있는 학부모와의 전화 인터뷰를 통해서 초등학교 야구의 현실이 어느 정도인지 간접적으로 들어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저는 아이가 1학년 때부터 야구를 시작을 했으니까 초등학교 6학년이니까 이제 만 5년 정도 된 풋풋한 초등학교 학부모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너무 빨리 야구를 시키셨네요. 그죠? 아버지가 야구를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시킨 거 아닙니까?
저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저는 야구를 어린 시절에 한 번도 봤던 적도 없고 야구라는 스포츠를 접한 게 어쩌면 이제 아들 때문에 접하기 시작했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해요.
그 아들이 야구 선수로 하고 싶다라고 해서 시작했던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야구를 시켜보니까 부모 입장은 그래도 아들이 프로 선수가 되는 게 꿈이잖아요. 그거를 목표를 키우고 계신지 진짜 궁금합니다.
목표로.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고 생각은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그곳에서 가장 높은 위치를 항상 꿈꾸면서 시작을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걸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는 거니까. 꿈은 그렇지만 이제 중간에 가다 보면 현실과 타협을 하게 되겠죠.
그치.
네. 야구하는 아들을 뒷바라지하면서 많은 걸 이제 느끼실 텐데 그동안 여러 가지 경험 중에서 좀 가장 안타까웠던 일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이 될까요?
제가 살았던 삶과 너무 다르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보통 얘기하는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그런 세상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곳에 아이가 지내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과 괴리가 많이 많아지니까.
이상과 현실의 어떤 괴리감을 많이 느끼신 거군요.
네네, 그렇죠.
네, 이번에 기사화가 됐었는데 U12 대회에서 A 감독이라는 분이 선수들한테 폭언을 하고 상대팀 선수를 비하하고 이런 장면들이 이제 노출이 됐습니다. 아버님 입장에서는 우리 아들이 야구할 때 아니면 다른 대회에 나갔을 때 다른 팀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 될까요?
저는 흔히 많이 봤었던 장면이긴 해요. 저희 학교 팀에서는 다행히 전혀 없긴 한데, 연습 경기나 정식 시합에서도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거 4, 5년 동안 계속 목격을 해왔었고요. 어떻게 보면 그때 벌어진 일이 훨씬 더 작은 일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작은 일일 수도 있지만 공적인 위치고 전 세계인들이 지켜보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문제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렇지만 우리나라 안에서는 운동하는 아이들이 살아가기에는 너무나 좋지 않은 환경들이 만들어져 있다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버님 입장에서는 그만 두게끔 하고 싶은 생각도 드셨을 것 같거든요. 혹시 그런 고민도 해보셨었나요?
그런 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이의 생각과 의지를 먼저 존중해 준다는 것이 부모한테도 필요하고 야구계에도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항상 아이한테 먼저 물어보게 되죠. 아이가 그래도 자신의 꿈을 계속 쫓아가고 싶을 것인가? 아이가 그런 의지를 계속 가지고 있다면 사실 부모 입장에서는 반대하기는 좀 어렵긴 한데 그런 생각을 안 한 건 아니죠.
아들이 아직까지 야구를 좋아하나요?
사랑한다라고.
<laughs> 저 어릴 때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좀 말을 안 듣고 그러면 감독님한테 좀 제 좀 종종 혼내주세요라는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에도 그런 얘기가 좀 많이 들린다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저희 학교에서는 그런 모습이 많이 보이진 않고는 있어요. 다른 부모님들 보면 아이들이 오히려 혼을 내야지 실력이 향상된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님들도 훨씬 더 많고, 아직까지도 시키지 않으면 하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구타나 강압적이고 그런 분위기들을 만들어 주어서 하는 것들은 제가 많이 목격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저는 좀 많이 안타깝긴 하죠.
아, 네. 지금도 그러면 구타가 있어요?
글쎄, 구타를 직접 목격한 적은 없는 것 같기는 하고
네.
말도 어떻게 보면 인격, 예.
말도 언어 폭력이 더 심각한 부분도 있죠. 사실.
그런 부분도 있고요. 때려야지 말을 듣는다 이런 식의 표현 자체도 구타를 하지는 않지만 구타 자체를 합리화하는 그런 언어 표현이나 이런 것들도 좀 접하긴 해요.
네.
그래서 또 초등학교나 리틀 야구 지도자라면 좀 어떤 부분을 좀 갖춰야 한다고 좀 생각하시나요? 부모 입장에서?
저는 교육자라고 하는 측면이 먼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어떻게 발달을 하고 어떤 환경에서 능력이나 잠재력들을 키워가는지에 대한 좀 그런 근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좀 많이 하긴 합니다. 네.
앞으로 이제 아들이 뭐 중학교도 당연히 야구 선수로 진학을 하게 되겠죠. 그렇다면 앞으로 아들이 만나는 지도자들이 어떤 지도자이기를 바라시나요?
그냥 부모의 마음처럼 아이들을 조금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자라는 아이들에 대한 기본적인 철학을 가지고 좀 더 좋은 선수가 되는 가이드 역할을 해준다는 목적을 가지고 계신 그런 지도자분들을 계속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 합니다. 예.
아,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 때 나 아빠 야구하고 싶어요 라고 말한다면 다시 시킬 의향 있으시나요?
네, 저는 그래도 다시 아이한테 야구를 시킬 것 같아요. 그건 왜냐하면 아이의 꿈이니까 부모의 역할은 항상 아이의 꿈을 지원해주는 위치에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다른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은 다른 방법으로 다른 길을 선택하긴 할 것 같아요.
야구인으로서 아직까지 이렇게 야구를 유소년들이 하고 있다는 것 자체에서 너무 죄송스럽고 저부터라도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노력해서 좋은 환경에서 야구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은 아들을 야구선수로 성장시키다 자신과 비슷한 처지 학부모들을 위해서 사랑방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아이는 야구선수라는 카페를 만든 분을 소개합니다. 카페를 운영하면서 점차 코칭에 대한 갈증이 생겨서 지도자들의 정보와 지식이 공유될 수 있는 코치라운드를 운영 중인 최승표 대표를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아마 아마야구나 야구를 시키는 부모들은 최승표 대표를 모르시는 분이 없을 거예요. 네, 현재 LA 다저스 마이너리그에서 투수로 활약 중인 최현일 선수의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예, 저는 코치라운드라고 하는 야구 코칭 미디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우리 아이는 야구선수 카페라고 하는 야구선수 학부모님들 커뮤니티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최승표라고 합니다.
제가 미리 이제 좀 소개를 했습니다. 최현일 선수의 아버지이기도 하다. <laughs> 최현일 선수는 잘 있나요? 이번에 미국 다녀오셨잖아요.
예, 뭐 올해는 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경기를 조금 못 뛰고 있어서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좀 위로를 좀 해주려고 잠깐 다녀왔죠.
부상 때문에. 아, 아, 네. 대표님, 이번에 12세 이하 월드컵 대회에서 A 감독이라고 소개된 그 분의 행동에 대해서 파장이 큰 편인데요. A 감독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좀 생각하고 계시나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고 개인적으로 이런 유사한 일이 벌어졌을 때마다 문제점들을 좀 지적을 해왔었거든요. 이번이 사실 문제가 된 것도 인종차별이라는 그런 발언이 더 크게 부각된 면이 있지만 경기 중에 선수들에게 이제 고함을 친다든지 화를 낸다든지 하는 것들은 사실 이전부터 좀 어느 정도는 목격돼 왔던 일들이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은 잠깐 이렇게 화제가 됐다가 이제 사그러든 측면들이 많았고, 요즘은 이제 초등학교 대회나 리틀 대회 결승 같은 경우는 중계를 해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유심히 관찰해보면 그런 모습들을 충분히 관찰할 수 있거든요. 이번에 좀 크게 부각됐었다 뿐이지 아직까지도 만연되고 있는 형태라고 뭐 저는 생각합니다. 이거를 뭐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지만 저나 제 주변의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의 인식을 많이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형의 지도자들이 현장에 참 많은 편인 거죠, 그죠?
과장돼서 좀 얘기를 한다 그러면 이런 모습을 보게 될 확률이 보지 않을 확률보다는 좀 더 높지 않을까.
네. 음. 네. 대표님, 그럼 학부모님들이 지도자와 관련돼서 고민 상담을 할 때 주로 어떤 내용으로 좀 고민을 털어놓는 편이에요?
여러 가지 하소연을 하시는 주제들이 있을 텐데 무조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들, 선수도 부모들도 의견이 있을 수 있고 또 진학에 관해서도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는데 선택권을 행사할 수 없는 분위기, 모든 것들, 뭐 훈련, 진학, 심지어는 훈련 이외의 시간에 대한 어떤 생활 이런 것들, 그리고 대부분 야구부들이 뭐 학부모 회장, 총무 뭐 이런 제도들을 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당한 규율과 속박, 개인적인 의견들을 거의 피력할 수 없는 분위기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음, 음, 그 A 감독이 국제대회 나가서 그렇게 행동했던 건 평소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게 자연스럽게 나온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인근 학교라든지 뭐 알만한 분들은 뭐 그 감독님의 뭐 언행에 대해서는 굉장히 오랜 세월 동안 뭐 다 알고 있었던 거고, 뭐 참고로 저 같은 경우도 아이가 처음 운동을 시작했을 때 인근 학교에 연습 경기 갔을 때 이제 이런 비슷한 행태를 보고 기가 막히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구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고 놀랐었는데, 사실은 제가 처음 그런 모습을 봤던 그 감독님이 작년에 이제 사회적으로도 좀 이슈가 된 피칭 머신 앞에 서게 해서 뭐 공을 뭐 던지게 해가지고 결국 감옥에 계시거든요. 학대와 훈련 사이에 경계가 되는 연습들을 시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진짜 이 말이 너무 딱 마음이 아프네요. 학대와 훈련 사이에 경계에 서 있는 행동들. 네.
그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그 광경을 처음 목격한 게 10년 전이었는데 지도자 생활을 멈추게 된 시점이 최근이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 한 10년 정도의 시간 동안 수많은 선수들이 계속 그런 방식으로 지도를 받아왔었다는 얘기고, 결국은 문제를 제기하거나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다는 거죠.
왜냐면 만약에 문제 제기를 하면 그 아이를 배제시키는 분위기가 될 수밖에 그렇게 되겠죠.
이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뭐 분노보다는 오히려 슬픔을 느끼는 게, 애 운동시켜야지요. 그 중학교 안 보내실 겁니까? 다른 학교 가면은 뭐 제대로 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협박 아닌 협박이네요.
<laughs> 그렇죠. 솔직히 협박죄 구성요건에 해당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초등학교 아이들이 이런 대우를 받는다는 게 분노를 넘어 슬픔이라고 하셨는데 저도 딱 그 마음이거든요.
네.
초등학교 선수들은 진짜 그냥 스펀지처럼 다 이렇게 흡수하는 아이들이잖아요.
네.
근데 이런 감독이나 코치의 어떤 폭언이나 망언들을 그냥 흡수하면서 야구를 한다는 게 과연 행복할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저는 그렇게 이제 연습이라든가 경기 중에 이제 감독 코치님들이 이렇게 화를 내고 벌을 주고 소리를 지르고 이런 방식들이 야구 선수로서 성장하는 측면에서도 길게 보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이런 것들이 신체적인 면 플러스 정신적인 면에서 굉장히 잠재력을 깎아먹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요즘에 많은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느끼는 부분이 딱 하나가 있는데, 가장 바람직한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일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해봤어요. 정말 지금 당장 성적을 내기 위해서 야구를 가르치시는 지도자분들이 계시는 반면에 정말 애들의 미래를 위해서 애들이 야구장에서 즐겁게 뛰어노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지도자도 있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사건 사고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 굳이 감독 자리에서 물러나가라 이런 일이 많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요즘에.
그러니까 한번 감독을 맡게 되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네.
야마야구 쪽은요.
네, 그렇죠. 예. 아유, 우리 뭐 성적 못 내면 언제든지 잘릴 수 있는 파리 목숨이다. 저는 완전히 동의하기는 좀 어려워요. 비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 발견되지 않으면 성적을 가지고 임기를 중간에 중단시키는 경우가 정말 야구의 목숨 건 사리바켓을 외에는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네. <laughs> 네.
감독님들이 이제 성적 지상주의를 어떤 고용의 문제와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본인의 어떤 사정을 이렇게 피력하시는 것들은 저는 그렇게 와닿지는 않아요, 사실.
네, 사실 정말로 중요한 거는 야단칠 때는 정말 따끔한 야단. 네, 그 다음에 칭찬은 정말 따뜻한 칭찬. 이런 게 정말 특히 초등 리틀 야구에서는 정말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그 말씀이 맞다고 생각하는 게 이제 뭐 온건한 방식의 어떤 코칭 방식을 좀 지향하긴 하지만 메시지를 분명하게 줘야 되는 때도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대신 그런 것들이 의도적이고 계획적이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바로 실수를 했으니까, 삼진을 먹었으니까, 에러를 했으니까 그냥 화가 나는 것들을 이렇게 현장에서 풀어버리는 방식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게 성인들도 단체로 같이 있을 때 질책을 받으면 자존감 떨어지고 자신감이 떨어지는데 이 애들은 거기서 바로 싸워버리면 다른 팀 동료들까지 이제 걔를 무시하기 시작해버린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자, 이런 부분들은 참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기는 합니다. 예.
그래도 뭐 청구초등학교의 손영근 감독이랑 또 네, 훌륭한 지도자들이 초등학교의 야구부에도 많이 있습니다.
호서초등학교 양윤희 감독님.
이런 분들의 그런 노고와 노력들이 빛을 잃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세상 어디에 내놔도 교육자로서도 떳떳하게 자랑할 만한 그런 유소년 지도자분들 계시거든요.
네.
말씀하셨던 청구초등학교 손용근 감독, 이정후 선수를 육성하셨던 광주 호서초등학교 양윤희 감독님, 그리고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감독님들은 뭐 비폭력 대화 교육과정 공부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전 다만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그래도 좋은 지도자분들이 많다, 그래도 옛날보다 나아졌다, 이런 얘기들은 가급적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벌어진 문제를 제대로 직면하고 한 발이라도 우리가 더 발전해 나가는 방향으로 가는데 저해가 된다라고 좀 보거든요. 저러면 안 되지라고 이제 끝나버리는 게 아니라 이 지도자분들이 코칭 수준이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오늘 너무너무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구의 미래를 걱정하면서 아이들의 기본기를 말하기 전에 지도자의 어른으로서 기본을 말해야 할 시점이라는 게 지금 이 현상에 대한 정확한 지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감독님 안녕하세요.
에이,
はい, こんばんは.
はい, こんばんは.
깐떡구상. <laughs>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